세이브. 계속해봅시다. 보스를 잡아야 돼. 일단 그 전에 레벨업부터. 검은 피부. 체력 없을 때는 바로 나와서 특수기능으로 하늘 난다 시골마을. 시골마을에 오면은 돈을 쓰지 않아도 되죠? 다른 마을에는 돈 들어요. 좀 공짜로 좀 해주지. 다시 하늘에 난다로 돌을 쌓는 마을. 레벨업 하자. 우주라가 레벨 십 되면 보스한테 가봐야지. 다시 경험치, 약초, 약초. 어, 레벨 십이 됐다. 약초 좀 써야겠다. 아, 뭐야. 없네, 뭐가 쓸만한 게. 자, 원숭이 하나 더 잡아야지. 잡을 수 있겠지? 어휴, 세다. 물어뜯기. 제가 원래 저렇게 셌나?
됐다. 경험치 사십. 수육을 얻었다. 세이브 한번 하고. 나라 다시 시골 마을. 아, 반복이야 이거. 힘들다. 돌 쌓는 마을로 가서 사십씩이니까 어, 이번에 하면 레벨업이구나. 이번에 잡으면. 저거 많이 써야겠다. 레벨 구. 다음 레벨까지 어 조금만 잡으면 돼. 불티? 물어뜯기. 오, 불티가 짱이네. 됐어. 자, 가자. 시골마을. 세이브하고. 돌 쌓는 마을. 어, 힘들다. 고물 한 마리 잡고, 아니야, 아니야. 원숭이, 원숭이 잡자. 불티. 물어뜯기. 오. 거의 한 방인데? 아, 아, 공격으로 잡을 수, 잡을 것 같았는데. 뭐야, 이렇게 안 잡혀? 약초, 약초. 회복약도 주면 좋을 텐데. 잡았고. 됐다. 경험치. 어, 비약해 레벨업. 지, 지야.
됐다. 오, 구십 경험치. 버섯을 많이 얻었네. 독산테 회복. 버섯은 뭐지? 어, 체력과 엠피 회복. 레벨업 한 번만 더 하자. 이렇게 된 거. 쥐가 잡으면 좋네. 잡기도 쉽고. 어이구, 쥐가 불티를 날리네. 됐다. 육십 경험치. 자, 시골 마을. 야! 이번에 가면 레벨업 딱 하고 보스 잡으면 되겠다. 가자. 예, 쥐부터. 경험치. 원숭이 잡고. 레벨업이 되게 중요하구나. 어이구. 약초 주겠지? 그렇지. 불치 짱이야. 어, 레벨 십, 십일. 됐다. 얘도, 얘, 얘도 한번 잡아야지. 얘가 뭐 주더라. 됐다. 둥그런 버섯, 둥그런 버섯, 둥그런 버섯. 이제 시골 마을 갔다가 아, 왠지 십이 도, 십, 십이로 하면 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일 레벨만 더 올리자. 괜히 지면 기분 나쁘니까. 어딨어? 경험치 많이 주는 G 어딨어? 여기다. 됐다. 레벨업? 어, 조금 하면 레벨업인데. 야, 야, 야. 일로와, 일로와. 조금만 잡아도 레벨 뜬다. 미리미리 잡아서 레벨업 할걸. 레벨업. 됐어. 시골마을 갔다 가면 되겠다, 이제. 어이구, 어이구. 독 때문에 그렇구나. 회복하고. 어, 하늘을 날다 있어 다행이다. 자, 날자. 보스 잡으러 가자. 아니, 못 잡으면 어떡하지? 보스 세던데. 여기서 그럼 한번 세이브하고. 좋아. 맞춘다. 일일이공. 됐어. 근데 누가 밀어. 불티! 물어뜯기! 어, 그다지 공격이 높지가 않네. 아, 발, 뒤꿈치 내려차기? 어, 데미지 못 줬어. 이거 치유 한번 하고, 물어뜯기.
어, 우울해졌어. 어떡하지? 우울해하지 마. 일, 일어섰다. 불티. 물어뜯기. 치유. 물어뜯기. 어이구. 치유. 물어뜯기. 어, 담담했대. 어, 잡을 수 있겠다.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몇 대만 더, 몇 대만 더 때리면 돼. 아이템 좀 써야겠다, 이거. 뭐지? 이거 둥그런 버섯. 물어뜯기. 불티. 오, 쎄? 제발, 쓰러져. 이제 슬슬 쓰러질 때 됐어. 됐다, 쓰러졌다. 이겼다. 백오십 경험치 흰 고기를 얻었네. 오히려 올라간다. 돌아간다. 여기서 어떻게 하랬는데, 다시? 어디 보자. 어디다가 뭐, 소년의 방이 있다는데? 소년의 방이 어딜까? 여기가 소년의 방일까? 소년의 병실에 인형과 편지를 넣을 수 있다는데? 인형과 편지를 두고 하겠습니까? 두고 한다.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처음에 이거 플레이할 때는 이걸 못해가지고 아무것도 못 받았었는데 이걸 몰라서 저기다 두는 거였구나. 여기 무-, 열리지 않던 문. 여기 가면 소장이 죽어있어. 죽어있다. 얘 왜, 왜 죽어있는 걸까? 여기는 뭐가 없는 건가? 어, 딱히. 나중에 잠겼던 방 중 하나에 가면 소장이 죽어있다. 나가서 서쪽으로 가자. 항구마을. 이제 항구마을로 가는구나. 항구마을 가볼까? 일단 돌을 쌓는 마을에 가서 자, 일단 날아서 시골마을 갔다가 회복하고 날아서 돌을 쌓은 마을 가서 뭔가 소녀가 뭔가를 준다던데. 여기 여행자 아저씨 인형이랑 편지 전해줬어? 제대로 전해줬구나. 고마워. 답례로 내가 준 예쁜 다리 장식을 줄게. 유리색 다리 장식을 손에 넣었다. 볼까? 장비 여기 있다. 민첩성 플러스 이십. 어마어마한 건가? 이거 끼자. 준 거니까. 민첩성이 빨라지면 어떻게 되려나? 무조건 선방 때리나? 좀 숍에서 뭐 좀 팔아야겠다. 이것저것 얻었으니까. 이 수육 같은 거 이런 거 팔아도 되는 것 같은데? 별표, 별표로 이게 딱 구분을 해준 것 같아. 검은 피부 이런 것도 쓸데가 없는 것 같고, 흰 고기 이것도 팔아. 이 시신하고 이런 것들, 이런 것만 조심해서 안 팔면 돼. 이거 돌 발치 어차피 안 쓸 거니까 팔고. 음, 됐어. 이 정도는 되겠다. 둥그런 버섯하고 약초가 많으니까. 항구마을까지 한번 가볼까? 세이브 사에다 해야지. 어. 가면서 좀 잡아야겠다. 레벨업 좀 하면서 가야지. 야, 뱀, 뱀, 뱀 일로와. 배, 퇴화한 뱀인간. 칠십 경험치. 매끄러운 뱀가죽. 오, 쎄, 쎄. 응급키트 써. 그리고 약초는, 이거는 예쁜 유리한 거는 엠피 회복하고, 둥그런 버섯은, 오케이, 이해했어. 박쥐.
할키기. 어, 박진 약하네. 경험치 다시. 둥그런 버섯 얻었다. 어, 얘는 뭐지? 떠돌이 구울. 오. 불티? 물어뜯기? 됐다, 쓰러졌다. 고무줄 피부. 뭐지? 치유의 마음가짐. 치유를, 치유 다 있는데 지금? 아, 치유 이구나. 상태 이상을 전부 회복하는 거구나, 이거는. 어, 어, 길이 어디지? 아, 여긴가? 어, 뱀 있다. 뱀 잡아야지. 다 잡으면서 갈 거야. 됐다, 쓰러졌다. 찌식경험치. 뱀가죽, 뱀가죽. 레벨 십사. 뱀가죽 같은 것도 나중에 팔아야지. 저기 돈이 잘, 잘 되더라. 어이구? 이거 싸울 수 있을까? 아이고. 어이구, 뭐야, 쟤. 왜 이렇게 세? 구울은 건들지 말걸. 자, 날아가자. 자, 다시. 한국말까진 가야 되는데. 내 레벨업도 하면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여긴 노래가 없어. 세이브하고. 박쥐 약하니까 박쥐 잡아야지. 박쥐는 불티 한 방으로 다 없애. 버섯도 주고. 뱀도 은근 세더라. 박쥐 잡고. 뭐야 저거. 가운데 뭔가 다른 애가 있는데? 둥그런 버섯, 둥그런 버섯. 안 써도 되겠다. 어, 이거 뭐지? 스킬? 영수? 영수가 뭐지? 전투불능 이의 상태 이상 회복. 음, 뱀 안 잡아. 어, 또 뭐 있다. 응급키트. 쥐 잡고. 거대한 괴물쥐. 불티? 물어뜯기? 오, 세다. 애들이 은근 우주라만 때리네. 어이구.
다 한 방이다. 불티 한번 쓰면. 그렇지. 경험치, 둥그런 버섯, 둥그런 버섯. 됐어. 어, 쟨 피해, 쟨 피해. 얜 쎄. 어, 나왔다. 이제 항구마을인가? 어, 왔다, 항구마을. 팔찌 팔고, 괜찮은 옷 팔고, 됐다. 응급키트, 약초, 영수, 씨씨는 절대 팔면 안 되고, 둥그런 버섯 이십육 개. 어, 이거 괜찮은데? 됐어. 돈은, 어, 돈도 적당히 있구만. 한번 시골마을 갔다 와야겠다.
됐어. 한국말로. 자, 세이버였습니다. 다음에 계속 하도록 합시다.